비슷한 그런 거 아니야?
Tell me something in my now I'm looking in your eyes, like we're holding back the storyline. And I'm waiting at the end of the night, thinking of you.
왜 그때부터 같이
아니.
똑같잖아.
이쁘지?
나 진짜 블로그 잘 해달라고.
그리고
아니야.
한 개씩 먹을까? 저 하나씩 골라볼까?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. 쪽파.
네.
자. <laughs> 뭐야?
너무 맛있어 보여.
뭐야? 그냥 말만 했는데 그렇게 오!
맛있겠다, 여기.
아니야, 두 개만 먹고 밥 먹자.
사람이 셋인데 세 개 하나씩은 먹어야지.
비슷한 그런 거 아닐까?
아니야.
그래서 비싼 거 맛있지?
이거 맛있다?
달달해. 느끼하긴 한데.
약간 플러스 더 되는 것 같기는 한데 확실히 커피 마시면은 잠을 못 자고, 근데 그 잠을 못 자는 게
커피 마시면 잠을 못 자게 하려고 우리가 커피를 마시는 거잖아, 그치?
그게 너무 자야 되는데 못 자고 막 누우면 여기서
그러니까 자야 될 때는 마시면 안 되지.
콩콩콩콩콩 소리가 막 들려요.
그건 나도 그래.
그래요? 근데 자요.
응. 잘 찍고 있어.
네.
너 사진 진짜 못 찍는구나?
아니요, 여기까지? 각도만 잡아줘봐.
아니 이렇게 해서 적당히 딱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찍어달라는 건데. 일로 와봐. 이 정도 각으로 찍어. 다 했잖아, 다 했잖아. 이렇게 뭔가 전체적으로 요 느낌으로.
알겠어.
알았지?
이 말은
맞네.
야, 와, 옷도 입힐 수 있어?
이거 그니까 어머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엽지 않아? 예쁘다, 근데 주황색인가?
주황색? 주황색도 이쁘다.
그쵸? 고민.
자, 다들 무슨 색 한다고?
우리 그때 뭐 했지?
짜잔.
한 명씩 나와봐. 예쁘잖아요.
얻어 걸렸네. 이거 얻어 걸린 거 알지?
아니야.
얻어 걸렸어.
아니야, 잘 찍었어. 잘 아닌가?
일로 와, 일로 와.
이게 보여야 된다고.
알아, 찍고 있어. 윤희야. 이렇게 찍어야 돼. 예쁘다. 야, 넌 내가 더 못 찍어. 아우, 이뻐, 이뻐. 아우, 이뻐, 이뻐. 됐어, 됐어. 윤지.
그니까요, 제 몸매가 이렇게. 아니, 근데 저 화면 저거 뭐냐고.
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, 기다려. 알아, 안다고, 안다고. 윤희야, 너는 이런 디테일이 없어. 여기
저런 건 다 안 보여요.
뭘 안 보여.
안 보여.
앞머리는 저게 얼마나 소중한데 앞머리 비 오면 얼마나 이상한 줄 알아?
이뻐 이뻐 윤서 이뻐 이뻐.
맞아, 이런 거 진짜 해줘야 된다고.
오, 카메라 속도 빨라지네.
더블 이것도 맛있고 이거 뭐야?
깨?
약간 좀
깨? 아니면은 블랙 올리브도 있어요. 올리브도 맛있겠다.
그니까 블랙 올리브도 맛있겠다.
올리브 먹을까요?
올리브 올리브. 바질?
이거 하나 맥 그 뭐라 그래? 플레인 하나 사고 이거 하나 살까요?
그래.
아니, 플레인 안 깨.
어? 플레인이 원래 제일 중요한 거야.
너무 이뻐 너무 이뻐.
너무 이뻐, 너무. 아, 저런 거 어떻게 만들어?
너무 이뻐 너무 이뻐.
못해.
진짜 저 진짜 잘 찍으세요.
갑자기 그랬던 거 아니죠?
아, 이뻐 이뻐.
여긴 어디라고? 녹사평.
그 녹사평 그 <laughs>
목소리 왜 저래? 녹사평, 녹사평.
녹사평.
세몰리나 클럽에 갈 거야.
무슨 일이야?
우리 말 너무 많이 했어. 그 사람 때문에 알지? 거의 방언 터졌어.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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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.
선생님 먼저 들어가. 안녕하세요. 네. 너무 덥다.
어?
라구 파스타랑 김강화 타르 파스타랑 해산물 튀김이랑 무알콜 모히또 2잔 주세요.
진짜 맛있겠다.
너 안 될 것 같은데?
저 돼요. 아, 배탈 먹어.
어머, 어머, 어머.
맛있겠다. 이뻐 이뻐. 우와.
아, 먹지도 않는데.
음.
반응 먼저 일단.
<laughs> 조세요, 조세요, 조세요. 먹지도 않았는데. 이거 너무 많이 김광어?
뭐지? 김피쉬? 김강어?
좀 징그러워.
면이 엄청 쫄깃하다.
우와, 이런 면 처음 봐. 나오는 거 안 나오는 거야?
너무 맛있다. Good? 맛있어요?
에어컨 틀어져 있었어, 거기.
네.
네.
찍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뭐 영화 속에나 나오는 그런 거 아니야? 야, 야, 빨리 안 와? 아, 무서워. 뭐가 무서워. 야, 빨리 와. 7.93을 찾아. 네, 여기로. 어, 그래? 아, 됐다.
완전 옛날.
어머, 어머, 어머.
그 신발 어디서 벗어?
뭐야, 신발 어디다 버려? 그냥, 뭐, 그냥, 저, 뭐야, 왜, 옛날. 따라라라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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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자.
아.
화장실 가야 돼.
화장실 어때? 화장실, 뭐야?
화장실 두 개밖에 없어.
신발 없어?
화장실 신발도 없다고요?
화장실 욕조 못 써, 욕조 못 써.
<laughs> 드라이기가 진짜
<laughs> 야, 이거 드라이기 근데, 야, 머리 말릴 수 있는 거야? 야, 뭐야?
신발도 없다고? 있어? 아니, 여기 신발 있어.
진짜 대박이다.
어허.
진짜 완전 옛날 느낌 장난 아니다.
그러게. 이게 진짜 신기하다, 이거. 이게 뭐야? 이게 우리 쓸 수 있는 거야? 이게 뭔데? 이게 뭐야? 아, 오프가 되어 있는데?
이거 온도
근데 진짜 충격적인 거는
이게 보일러야?
따뜻한 바람인 걸까?
뭐 바람 나온다.
바람이 나오는데
온도를 조절할 수 이쪽으로 갈수록 에어컨이 되고요. 일로 가면은
아, 그러면 너무 따뜻하게만 하지 말고 히터니까 그러면 그래 25도.
대박이다. 25도. 야, 이게 두 개다?
세탁기 아닐까? 건조기는 없겠지. 여기 세탁기
건조기.
건조기. 호텔은 좀 다르거든.
호텔은 더 좋은가요? 오케이. 화장실 불은 밝죠?
응. 그리고 생각보다 물이 괜찮아. 그리고 저거 트는 거 그 옛날 공중목욕탕 가면 이렇게 돌려서 트는 거 알아?
응.
아,
그런 거야. <laughs> 그리고 온도는 사실 어떻게 조절하는지 모르니까 그냥 내가 해놓은 그대로 그냥 돌리기만 하면 돼, 알았지?
네?
물이 좋다는 게 아니고 물이 안 나올 줄 아는데 물이 나온다고. <laughs>
나 물이 좋다는 건 줄 알았네. 나도 잠옷 입어야지.
물이 야, 씻고 잠옷을 입어. 왜 안 씻고 잠옷 입어?
아, 씻고 입어도 돼요. 선생님 동영상 지금 튼 거예요?
어.
응.
<laughs>
여기서 그냥 갈아입을까?
임신하면 좋은 점이 얼굴에 살이 쪄가지고 피부가 더 좋아 보인다는 거야. <laughs>
내 신발 아니냐?
몰라? 나 신발 안 신고 왔나?
너무나 뻔뻔한 거 아니에요?
발 좀 차줄래?
느껴졌어?
이거.
어, 느껴졌다?
오, 찼어.
느껴졌다?
어, 뭔가 볼록볼록. 어, 너무 신기해. 좀 더 아닌 것 같아. 한 것 같은데? 오, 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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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찼다.
어, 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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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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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어머, 너무 귀엽다. 어, 대박이다.
여기 찬다니까?
어머, 저거. 어머, 귀여워. 어떡해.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 어머.
많이 주네? 너무 포테토 사오랬더니 맑아 보인다? 괜찮아. 그래도 우리 먹으면 되지.
근데 맛있어요.
보냈네요.
그 나무젓가락이랑 숟가락.
나무젓가락 쓰죠?
맛있죠?
약간 여기에 뼈가 없다고?
그렇죠.
맛있는데요?
USB 꽂아서 충전하는 데 있으면 좋은데. 근데 좀 식세기도 있겠다.
식색이 있는 거 진짜 신기하다. 아 근데
신중이에요.
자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
귀여워.
괜찮네. 토끼 달리니까 진짜 귀엽다. 이거 어떻게 떼요?
귀여워.
이거 어떻게 떼? 이거 어떻게 뗐어?
그거 너 그것도 못 되면 넌 사회생활 못해. 빨대 혼자서 안 돼.
에?
그런 거 알려줄 수 없어. 지금 저런 <laughs> 맞지?
아니 이거 진짜 어떻게 떼?
야, 너 진짜.
아, 네, 아, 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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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뗐어.
그래, 됐어.
사회생활 못하기가 진짜 웃겨.
<laughs>
따란따란.
귀여워.
따란따란 내게 제일
귀여워.
수영이 요즘 머리가 너무 문희준 같지 않나요?
쌤도 그때 온다고요? 아, 그 인정.
아, 머리는 안 봤어. 옷만 봤어.
인정.
요즘 문희준 머리예요. 홍합이야, 홍합.
얼굴 잘라야겠다. 우리 너무 세가리.
그래서 갔어요.
아, 얼굴 이렇게 가리면 돼요? 어, 잠깐만. <laughs> 유사균. 그치, 오늘 날씨 좋지?
대박이다. 먼지 더럽다.
쳤다, 쳤다. 방금 쳤죠? 또 윤재, 너 먼저 볼래?
쳤다, 쳤다, 쳤다. 나 윤주.
저기야.
이제 아침에는 많이 움직여.
조금 잘 잤어. 조금 더 알아. 응, 이게 좀.
찌찌.
신기하지?
어머머머머머머.
아이고, 아이고.
어제 비도 오고 평일이었어.
바지 뭐지? 아무튼 바지.
또 다른 느낌인가 봐. 모닝글? 어때요? 맛있어? 맛있다.
맛있어?
다른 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.
대충 하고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허리 꺾여.
아, 그러게. 가자. 가보자. 둘러봐도 되겠지 이렇게? 알지? 이렇게 해서.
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뒷발꿈치. 그지, 그지, 그지. 이쁜데?
이제 아무 말 안 하는데?
됐다, 됐다.
어제까지 우리 엄청 뭐냐 <laughs>
귀여워. 누가 봐도 신경 쓰고 있는 애들.
스톱 스톱.
좀 많이 시급해.
너무 졸리지? 무슨 일이야? 또 이뻐. 다 이쁘대.
썼는데 뭐 배터리 44%야.
이거 맛있겠다. 바질 페스토인가?
이렇게 찍는 척 해봐.
과즙미팡 너무 좋어. 근데 원래 과즙미팡 한 게 이 볼터치 때문에.
맞아. 그래, 나 그때 그 간병인이 나한테 그랬잖아. 볼터치 선생님 이래가지고 내가 나 부른지 몰랐어. 터치 선생님 이러는 거야.
누가?
그때.
누가 그렇게 불러?
그래서 내가 이랬는데.
선생님.
웃어주세요, 쌤. 웃어주세요.
왜 그때부터 볼터치를 하고 싶지 않았대?
아니, 너무 내가 과한가? 이런 생각이 든 거지.
너무 귀여워요.
여기 옆에 소스도 있어.
귀엽다고? 과하지.
원래 그런 느낌으로 해야 귀여운 거예요.
그냥 맛있겠네.
맛있어, 맛있어. 그래서 그냥 아니 그렇게 그냥 이렇게 싹 걸리는 거. 아 그래, 좋지.
좋다, 좋다, 좋다.
좋아요. 쫀득쫀득. 뭐 fresh 아주. 그지? 간호사도 그냥 해볼까? 돈도 많이 벌고 뭐 베개 천사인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.
맞아, 말 같지도 않아.
베개 천사? 그럴 거면 전쟁터 가야지. 너무 맛있어. 더 두툼하게 올려줬으면 좋겠다. 그럼 더 비싸지겠지?
맞아, 맞아, 맞아.
진짜 여기도 피클 안 주는 거야? 피클.
아, 그렇네.
이거 안 주는 건가?
오빠는 일하고 있어?
문 열었당. 하나만 사볼까? 연희김밥 한 줄 사려고요. 떨어지지 않겠지? 불안해, 불안해, 불안해. 한 입.
맛있다. 맛있어?
응.
근데 마음 너무 거 아니야?
여기 뭐야, 카페야?
너 뭐 하는데 너?
나 약과 사. 여기 약과 사야 돼. 여기 유명한 데야.
장난 아니다.
아, 우리 난리 났나잉? 이거 사려고 내가 이거 사려고 왔다고. 이거 살까, 이거 살까? 하나 더. 세 개 살 수 있으니까.
그러면은 손약과. 보여줘, 이게 손약과고 모약과는요?
이것은 모약과입니다. 소금이 먹어. <laughs>
사진에서 봐주시면 되세요.
오.
당 첨가되지 않은 그냥 맑은 차를 원하시는 거면은 저희 블랙 티 종류가 가장 많아서 블랙 티가 가장 많이 나가긴.
민트 블렌딩.
민트 블렌딩 괜찮으세요?
네.
그치? 아, 또 더웠지?
그러게. 이뻐, 이뻐. 남았어요.
먹어보시오.
깔끔해.
아, 맛있어.
이게 스콘을 반으로 잘라서.
아니야. 어.
아니, 나 이거 한 건데?
나 먹으라고 주는 거지.
<laughs>
김칫국 마셨고.
먹어볼래?
아니, 아니, 아니. 달 것 같아. 어, 추워. 따뜻한 거 힘내야지. 어머, 따뜻해. 선생님, 이거 우롱티?
응.
와, 맛있다. 몸이 싹 녹는다. 선생님, 근데 티 진짜 맛있다, 이거.
응.
선생님, 이것도 먹어봐요.
싫어, 나 그거 먹을 거야.
아니, 이것도 먹고, 이것도 먹고. 윤자 이것도 먹고.
이것도 맛있어.
너무 사과만 <laughs> 너무 사과만 빼먹었어.
어떻게 모양, 이게 모약가가 그.
손이 많이 가.
선생님 근데 딱딱하거든요?
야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왜 이렇게 딱딱해?
무슨 일이야?
어머머머머머머. 야, 야, 조심, 조심해. 이거 박살 나는 거 아니야?
아, 네.
에헤이. 에헤이.
아, 떨어졌어, 떨어졌어.
떨어졌어?
그래서 이젠 잘 찍었어요.
아.
약간 바삭해. 먹을래?
응.